나 망 볼게.
B쪽인 듯? B 가자, B 가자.
이 사서.
잡았다.
아니, 저기다가, 씨.
잘 가. 하! 잡았다. 비에 간다. 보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앞에, 이 앞에. 나이스.
야, 뭐야.
있다.
어.
수류탄. 화끈하지?
어? 아니, 나 빨았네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망령이 먼저.
사거리는 다.
다음.
방금.
아, 레이나
상대는 나다.
없다, 없다.
아, 레이나 나 절대 안 비킨.
미드.
날린다.
아, 쌍, 칼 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쌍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?
없다, 없다, 없다.
아프겠네.
아니네.
없어?
오케이.
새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오픈 잘한다.
간다.
어, 잡았다. 나이스.
받아라. 헤드샷.
이제 앞에 안 살릴 것
완료.
같아.
받아라. 와우!
아,
다시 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
오케이.
어, 우리 팀을 다 맞췄네.
안녕.